안녕하세요. 드론범죄수사론 10주차 강의 시작합니다. 착빙에 대해서 이 시간 배울 건데요. 착빙은 뭐냐 하면 항공기의 날개나 프로펠러에 얼음이 부착되는 현상입니다. 자, 항공기의 날개나 프로펠러에 얼음이 얼어버리면 비행기가 잘 날 수 있을까요? 아마 그 비행기가 얼어버리면 뜰 때도 어려움이 있을 거고, 또 앞으로 나갈 때도 아무래도 추진력에 문제가 있을 거고, 그 이륙할 때 뒤에 그 수평, 비행기의 수평이라든지 여러 가지 문제가 있겠죠. 따라서 착빙에 의해서 항공기가 안정을 잃고 정상적인 속도를 유지할 수 없는 경우가 생기며 항공사고, 항공기가 추락하는 그런 일이 발생할 수 있습니다. 아마 우리 드론도 날씨가 추울 때 되게 수분이 있고 어는 점, 날씨에 수분이 있고 어는 점 아래서는 얼음이 얼잖아요. 마찬가지예요. 막 그 수분이 있는데 수분이 많을 때 비행기가 날아가다가 수분이 부딪히고 온도가 떨어지면 얼어버리잖아요. 그죠? 그래서 이런 온도가 떨어졌을 때 어떻게 할 거냐. 이 드론은 이 프로펠러가 돌아가는 건데 프로펠러에 얼음이 있으면 프로펠러가 더 안 돌아가겠죠. 그래서 사고의 원인이 되기도 하고, 드론의 경우 공기 중에 떠있는 안개 입자, 이런 안개 입자가 고속으로 회전하는 프로펠러에 부딪히면서 곧바로 얼음이 되어 프로펠러에 단단히 맺혀 있게 된, 프로펠러에 단단히 맺혀 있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과냉각, 많이 차가워진 상태에서 수증기가 외부의 충격을 받으면 얼음으로 바뀌는 거죠. 그래서 상당히 사고 위험이 있다. 착빙이. 드론의 경우 안개 낀 추운 겨울 아침에 여지없이 착빙이 많이 발생합니다. 안개 낀 추운 겨울. 안개가 다 이슬이잖아요. 그죠? 회전하는 프로펠러 앞면에 부딪힌 안개의 물방울이 얼어서 착빙이 되면 프로펠러의 항력이 급격히 항력이 높아지고 반대로 양력은 급격히 떨어집니다. 항력이 높아지고 프로펠러 항력이 높아지기 때문에 이게 나가는 힘이 떨어지겠죠. 양력도 역시 뜨는 힘도 감소하겠죠. 확 떠야 되는데 감소합니다. 양력이 감소하니 평소보다 모터의 회전수는 더 빨라지게 되고, 모터가 돈 만큼 떠야 되는데 안 뜨는 거예요. 그죠? 그래서 평소보다 더 큰 모터 소리를 듣게 되고 배터리가 소모되죠. 그러니까 이렇게 안개 낀 추운 겨울날 아무래도 전파라든지 양력, 항력에 문제가 있다. 그래서 이런 날씨에는 아무래도 드론을 날리지 않은 게 좋겠다. 눈 오는 날, 안개 낀 날, 그죠? 자, 이러한 착빙은 대기 중에, 자, 볼게요. 대기 중에 냉각이 이루어진 물방울 0에서 마이너스 18도 사이에 존재하므로 이 온도폭의 기층이 가착, 착, 붙을 착, 빙, 얼어서 붙어버린다. 가착, 얼어서 붙어버린다. 그래서 착빙, 얼은 게 붙는다. 착빙은 구름 속의 물의 크기, 개수, 온도에 따라 맑은 착빙, 그러니까 얼음이 얼었는데 맑은 색, 아주 거칠게, 울퉁불퉁 막 이렇게 뾰족한 얼음처럼 거친 착빙, 거친 데 거치고 부드러운 데는 부드럽고 혼합 착빙 이렇게 되는데, 맑은 착빙은 물방울이 크고 주위의 기온이 0에서 10도인 경우 항공기 표면을 따라 고르게 흩어지면서 천천히 결빙이 됩니다. 거친 착빙은 물방울이 수적으로 적고, 물방울이 적고 영하 10도에서 영하 20도인 경우에 작은 물방울이 공기를 포함한 상태로 신속하게 결빙하여 부서지기 쉽습니다. 신속히 결빙, 부서지기 쉬워요. 자, 혼합 착빙은 영하 10도에서 15도 사이인 적운형 구름이 적운형 구름에서 자주 발생하며 맑은 착빙과 거친 착빙이 혼합되었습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보면 거친 착빙은 영하 10도에서 20도잖아요. 여기 보면 혼합 착빙은 영하 10도에서 15도. 혼합 착빙이 맑은 착빙하고 섞여 있기 때문에 약간 온도가 낮죠. 하지만 거친 착빙은 온도가 더 낮죠. 영하 20도까지. 그래서 이렇게 맑은 착빙, 거친 착빙, 혼합 착빙으로 이루어진다. 과냉각수, 과하게 냉각된 섭씨 영하 0도씨 이하의 온도에서 응축되거나 응고하여 응축되거나 액체 상태로 지속되어 남아있는 물방울이다.
과냉각수가 노출된 표면에 부딪힐 때 충격으로 인하여 결빙될 수 있는데 이는 항공기의 착빙 현상을 초래하는 원인이 된다. 여기가 이해가 되죠? 그죠? 어려운 거 없습니다. 자, 착빙과 항공안전. 1993년 3월 5일 마케도니아 파레의 여객기가 상승하던 중 수평을 잃고 추락했습니다. 탑승자 97명, 탑승자 97명 중 83명이 사망하는 대형 사고였습니다. 어마어마하게, 어마어마하게 사망했죠. 또한 1997년 1월 9일 컴에어의 항공기가 추락했습니다. 26명의 승객과 3명의 승무원이 사망했습니다. 두 여객기의 사고 원인은 날개에 부착된 얼음이었습니다. 이 날개에 막 부착된 얼음이었습니다. 2014년 12월에 말레이시아로 가던 에어아시아 여객기가 추락했습니다. 역시 이때도 더 많은 승객이 사망했는데 160명의 승객이 사망했습니다. 사고의 이유는 항공기에 부착된 얼음이 원인이었던 걸로 파악되었습니다. 야, 이 얼음으로 인한 사고 정말 무섭죠, 그죠? 항공기에 붙은 얼음으로 인한 사고 정말 무섭습니다. 많은 93년도, 97년도, 2014년도에 많은 사람이 사망했습니다. 역시 항공기에 부착된 이 얼음의 원인. 착빙이 얼마나 위험한지. 겨울철 이런 이제 그러면 얼음이 비행기의 얼음을 방지하기 위해서는 우리가 보면 얼지 않도록 방수 역할하는 역할을 먼저 뿌려 방수제를 비행기 표면에 뿌리는 방법이 있고, 이거를 방빙, 얼은 거를 방빙, 한번 볼게요. 방빙, 얼음빙, 얼은 거를 방지한다. 예방 차원이죠. 자, 방빙이 있고 얼은 거를 제거한다. 제빙이 있습니다. 예방도 해야 되고 얼었다면 제거해야 되고 두 가지를 다 해야 되겠죠. 착빙으로 인한 사고를 막기 위해 다양한 방법을 사용하는데 먼저 제빙.
자, 제빙이라는 거는 얼은 거를 제거하는 거죠. 항공기 얼음을 제거하는 것인데, 지상에서 알코올과 글리세린 성분이 포함된 화학약품을 막 뿌리는 거예요. 뿌려서 눈과 결빙을 없애고, 날고 있는 비행기에서는 미리, 자, 지상에서는 미리 뿌려서 방지하고, 날고 있을 때 얼어버리면 뜨거운 물이나 녹여주는 이런 얼음을 녹여주는 게 나와야 되겠죠. 그래서 날고 있는 항공기에서는 팽창 가능한 고무 재질의 제빙 장치를 날게 됩니다. 팽창 가능하니까 팽창했다가 오므렸다가 늘어나고 오므렸다 늘어나면 얼음이 안 붙겠죠. 그죠? 그리고 그 속으로 뜨거운 공기, 따뜻한 공기를 넣는 거예요. 그러면 따뜻해지기 때문에 얼어붙은 얼음을 깨뜨리는 방법이겠죠. 이게 좋은 방법이죠. 그죠? 방빙과 제빙을 한다. 그 중에 방빙인데, anti-icing인데, 방빙은 항공기에 착빙이 하지 않도록 미리 예방하는 것입니다. 방빙, 방어한다. 엔진에서 나온 고온의 공기를 압축시켜, 엔진에서 우리가 막 엔진에서 나가잖아요. 그죠? 고온의 공기를 압축시켜 날개 부분과 엔진 부분의 열기를 막 보내주는 겁니다. 그죠? 열을 공급해 주는 거죠. 그래서 뜨거운 연기, 뜨거운 온도가 있는 뜨거운 공기를 공급해 주기 때문에 방빙이 되는 거죠. 방빙, 그죠? 헬리콥터에 그러면 회전 날개 표면에 착빙이 발생하면 항공기의 불균형과 불안정성을 초래할 수 있기 때문에 항공기들은 착빙이 자주 발생하는 적운형, 착빙이 발생하는 구름이 여러 층에 있는 적운형, 또 여러 층에 혼란스럽게 있는 적란운 구름은 수평적으로 범위가 넓지 않고 연직으로 발달하기 때문에 돌아서 이 적운형과 적란운을 돌아서 선회하고, 층운형 구름의 경우 수평적으로 적운형 구름보다 넓고 연직적으로 있기 때문에 빙결, 얼어버린 고도 이상에서 2000에서 3000피트까지 두께에 불과하고 5000피트 이상인 경우가 드물기 때문에 지형이 허락한다면 좀 더 고도를 높여서 층운형 구름도 피한다. 그래서 아무래도 이제 비행기 운전자가 적운형이나 적운형, 적란운 구름을 피하고 또 층운형 구름도 피한다. 그래서 적란운은 사이 위로 수직적이잖아요. 그죠? 수평적으로 같지 않기 때문에 선회하고, 층운형. 층운형은 수평으로 층층이 있기 때문에 이것보다는 높여서 고도를 상승해서 층운형 구름은 피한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죠. 착빙을 예방하는 방법에 대해서 우리 배웠고요. 이 시간에는 기온과 기압입니다. 자, 습도입니다. 습도. 습도란 대기 중에 기체로 존재하는 수증기의 양을 말합니다. 자, 수증기가 얼마나 많느냐. 단위 체적 공기는 그 단위로 거기 현장에 있는 체적 공기는 온도에 따라 수증기를 최대로 함유할 수 있는 양이 달라지며 고온일수록 함유량이 증가됩니다. 절대 습도는 대기 중에 포함된 수증기 양을 표시하는 방법으로 단위 부피당 수증기의 질량을 말합니다. 공기가 있다면 공기에 있는 층에 포함된 수증기 양을 그람으로 나타냅니다. 자, 우리가 어느 평방미터에 공기가 어느 정도 있고 여기에 수분이 얼마나 있느냐, 그죠? 습도에는 그러면 절대 습도가 있고 상대 습도가 있고 비습이 있습니다. 상대 습도는 수증기의 분압을 포화 수증기압으로 나눈 것을 정의합니다. 우리가 이제 수학 공식적으로 여기에 습도가 얼마나 있느냐 이런 문제는 안 나와요. 우리가 이제 드론을 날릴 때 습도라든지 이런 부분은 운행을 주의하라는 의미지, 여기에 습도 계산하거나 절대 습도가 얼마고 상대 습도가 얼마고 비습이 얼마다 이런 계산은 없습니다. 그냥 습도의 종류, 습도가 어떤 역할을 하는지 이 정도만 알면 될 것 같아요. 그죠? 수증기의 분압을 포화 수증기압으로 나눈 것으로 정의된다. 쉽게 말하면 공기가 최대로 품을 수 있는 수증기 양에 대해 현재 실제 포함된 공기에 포함된 수증기 양을 비율로 나타내는 것이다. 예를 들어 상대 습도가 반, 50%라면 공기 중에 있는 수증기의 양의 절반만큼만 들어있다. 그죠? 상대 습도가 50%라면 공기 중에 있는 수증기 양은 그 절반만큼만 있는 거죠. 그죠?
따라서 기온이 높아질수록 품을 수 있는 수증기양은 늘어나죠. 물론 수증기 양이 고정된 상태에서 기온이 높아질수록 수증기의 이 분압도 올라가나 거기에 포화된 수증기압이 훨씬 더 높아지므로 포화된 수증기압이 훨씬 높아지므로 상대 습도는 내려간다. 자, 겨울에 실내가 건조해진 것도 이 때문이다. 한번 밑에부터 읽어볼까요? 한국의 겨울 공기는 원래부터 건조한데 막힌 실내에서 난방으로 기온을 높이면 훨씬 더 습도가 낮아지는 것이다. 그죠? 겨울에 건조하지만 난방 온도를 높이면 습도가 낮아집니다. 이와 관련해 기온과 더불어 중요한 게 지수. 습도가 높아지면 눈, 비, 습도가 많기 때문에 눈, 비, 이슬, 안개 확률이 높아진다. 여름철에는 습도가 높아지면 더 불쾌해지는데 땀을 흘려도 증발되지 않습니다. 체온을 낮추기 힘들어지기 때문입니다. 너무 더우니까 습도가 높아지죠. 기온과 습도를 조합해 불쾌지수를 합니다. 얼마나 후덥지근한지 표시합니다. 절대 습도는 단위 부피당 포함된 수증기 양, 즉 절대 습도는 수증기의 질량 부피. 자, 제일 낮은 수치는 수증기가 전혀 없을 때 0g 3m장, 제일 높은 수치는 정해져 있지 않습니다. 제일 낮은 수치는 수증기가 전혀 없을 때인데 기온이 높아짐에 따라 공기 중에 포함될 수 있는 수증기 양이 늘어나기 때문입니다. 고정된 부피 용기 속에 갇혀 있지 않다면, 자, 고정된 부피의 용기 속에 갇혀 있지 않다면 공기의 압력이나 온도가 변하면 부피도 변합니다. 자, 우리가 이 절대 습도라든지 이런 거는 계산을 뭐 특별히 할 부분은 없다고 그랬죠. 그래서 절대 습도 이런 내용만, 이 부분은 내용만 이해한다 이렇게 생각하고 갈게요. 세계적으로 습도가 높은 지역은 적도 근방이면서 바닷가에 가까운 곳이 많다. 습도가 높은 지역은 적도 근방이면서 바닷가에 가까운 곳이 많다.
그 중에서 남아시아, 동남아시아가 가장 습한 지역에 속합니다. 예를 들어 인도네시아, 말레이시아, 싱가포르 이쪽 근방인데 습도가 높은 지역이면 아무래도 그러면 우리가 이제 비행기나 드론을 운행할 때 습도가 높기 때문에 이런 부분을 좀 참고해야 되겠죠. 이 동네는 1년 내내 습도가 높다. 참고로 싱가포르의 최저 습도는 7월에 82.8%다. 비가 쏟아지는 우기 동안에 습도가 매우 높은 지역도 있다. 인도의 콜카타, 파키스탄의 라호르, 필리핀의 마닐라, 태국 방콕이 이런 도시다. 사막 지역에서도 습도가 매우 높은 곳도 있다. 자, 우리나라 습도는 전국적으로 연중 60에서 75% 범위며 7월과 8월에 70에서 85% 정도이다. 3월과 4월에는 50에서 7% 정도이다. 가장 1년 중에 그 습도가 높은 게 7, 8월이죠. 그죠? 서울의 연평균 상대 습도는 64%이며 월별로 보면 4월에 56% 가장 높고 가장 낮고 7월에 78% 가장 높다. 7, 8월이겠죠? 여름철의 평균 상대 습도는 74%로 매우 습하며 봄과 겨울철의 상대 습도는 59%로 상대적으로 건조합니다. 첫 번째 수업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